아, 세 번째 추가를 하고 싶은데 아까 마이너스 9,000불에서 하고 싶었는데. 아씨, 야! 나한테 왜 그러냐? 야, 씨, 더가 이런 씨. 3,000불 넘게 벌 수 있었는데 이런 씨. 아, 내 돈. 아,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셨습니까? 아, 장이 와, 완전 불장이야, 그지? Buy만 계속 들고 있었으면 대박 났을 텐데, 그죠? 요즘 이제 시장이 one-way가 나오는 듯 하면서, 그죠? 계속 시장이 우상향이니까 그러면서 속내를 들여다보면 또 one-way가 아니야, 그죠? 큰 추세는 이렇게 하는데 너무 출렁임이 심해, 그죠? one-way를 보고 뭐 크게 들어가는 거는 뭐 제가 말리진 않습니다. 왜냐면 내 돈 아니니까, 그죠? 근데 방향성을 잘 모르겠다 하면 사실 증거금을 많이 늘리거나 아니면 늘릴 여력이 없다라고 한다면 계약수를 줄여서 증거금률을 높여놔야 돼요. 어떻게든 증거금률만 맞추면 이 시장이 진짜 슈퍼 헤비급 옛날 코로나 시절에, 그죠? 급락 이후 쭉 one-way만 나오는 시장이 아니라면 살아남습니다. 솔직히 저는 어떤 기법 강의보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여러분들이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정말 거지 같은 기법 가지고도 증거금률만 유지하면 여러분들은 누구나 돈 번다. 아, 진짜 그래. 시장이라는 거는 어때요? 오르면 내리고, 내리면 오르고, 오르면 내리고, 내리면 오르고, 많이 올랐다 싶으면 계속 내리고, 이런 파동을 갖고 와요. 그죠? 내가 최저점에 샀어도 증거금률만 계속 맞춰놓으면 눌림에서 매수가 위로 옵니다. 사실 여기서도 계속 증거금률을 맞춰가면서 분할로 매수를 하면 내릴 때 반드시 수익이 나요. 진짜 그렇다니까. 곧죽 같아도 분할로 계속 사잖아? 그러면 반드시 수익 구간이 옵니다. 근데 우리가 뭘 해? 우리는 에라 모르겠다, 나는 몰빵이야 그러면서 한 방에 사지, 그지? 한 방에 사고 쭉 반대로 가버리면 골로 가는 거예요. 그죠? 왜? 물탈 돈도 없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꼭 증거금률을 유지하면서 분할로 매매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이게 진짜 중요하다니까. 여러분들 해외 선물이 진짜 돈 벌기 쉬워. 주식은 있잖아요. 이런 파동이 나왔다가 이렇게 그냥 골로 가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여기서 계속 물을 타도 원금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진짜 그래. 한 3년 5년 들고 가도 마이너스인 사람들 많잖아. 지금 카카오 물타기 계속 했어도 마이너스일걸? 그렇잖아. 그래서 주식은 사실 종목 선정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 시장이 받쳐줘야 돼. 근데 이 선물이라는 놈은 어차피 지수 추종이기 때문에 지수는 영원한 상승도 영원한 하락도 없다. 그래서 분할로 툭툭툭 들어가면 어디서 샀든 언젠간 수익 구간이 온다. 그것도 주식보다 대여섯 배 빠르게. 여러분들, 저의 가장 큰 무기는 이겁니다. 비기 아까 물어보셨는데 사실 비기는 60선 매매는 하나의 방법일 뿐이고, 그죠? 매수 타이밍을 잡는 방법일 뿐이고, 저는 항상 분할로들, 방송할 때도 분할을 하잖아. 방송에서도 5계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을 사잖아. 그죠? 내 방송이라서 내가 더러운 걸 안 보여주려고 세 번에서 <laughs> 멈추는데 평균 보통 5번까지도 갑니다. 이게 5번까지 가잖아요? 그럼 매수 구간 옵니다. 매수 구간에 오거나 손실이 거의 없어져. 한 번은 와. 그럼 그때 욕심을 버리고 털면 끝이야. 그리고 다시 방향성 보고 또 모아가고 이러다가 5번을 모으면 계약수가 얼마나 늘어났겠어, 그죠? 그러다가 운때화자고 빵 한번 떨어지면 크게 버는 거야. 자, 이렇게 5번을 추가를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증거금률이 높아야 되잖아, 그죠? 이렇게 마이너스가 많이 나도 계속 분할로 살 수 있는 증거금률이 필요해. 그러면 방법은 뭐야? 둘 중에 하나잖아. 계약수를 좀 적게 넣어서 분할로 매수하든, 아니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계약수를 줄이고 싫다 라고 한다면 증거금을 넣고. 여러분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이 명언인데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출과 물타기는 계획적으로, 과도한 대출과 물타기는 가계에 위험을 줄 수 있습니다. 이거야 여러분들. 물타기와 대출과 내 계좌의 복구는 계획적으로 해야 돼요. 한 방에 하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를 차근차근 꼬인 실타래를 하나하나 풀어나간다는 마음으로 차근차근 해가세요. 이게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비기야. 우리에게 있는 건 뭐? 시간. 이 돈은 없잖아.
<laughs> 너무 너무 뼈 때리는 건가? 우리 돈은 없잖아, 그지? 돈이 없으면 뭐해? 시간을 투자해야지. 현실적으로 우리 돈이 없으니 시간을 투자하자. 야, 좋다, 그지? 자, 이렇게 보시고 이제 5분 남았습니다. 5분. 마음을 가다듬고 일단 지금 1분봉이 이 60선 밑에 있습니다. 그죠? 이러면 갑자기 본장 시작하고 빡 치고 올라가지 않는 이상 셀 기운이 강하긴 한데, 그죠? 출발 어디냐? 위냐 아래냐? 정체를 밝혀라. 올라오냐? 60선 만나러 오냐? 야, 뭐 본장인데 뭐 없다, 그지? 본장에 뭐 이렇게 움직임이 없어. 벌어진다, 벌어진다. 자, 이제 봉 하나 더 늘었습니다. 이제 다음 봉 정도면 방향성 잡을게요. 야, 너무 빨리 벌어졌잖아. 나 어떻게 하라고. 야, 이거 가던 길 가야 돼? 야, 나 뭐 찍으라고? 나도 좀 찍고 살자. 자, 이제 봉 3개가 나왔습니다. 이제 방향성을 정해야 되는데 봉 하나만 더 볼게요. 많이 내려왔는데, 그지? 여기서 언더슈팅인데. 근데 아직 60선이 우하향이라 buy 찍기는 좀 그래, 그지? 조금 더 추세 봅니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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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반등이냐 아니냐? 돌파하냐 못하냐? 윗선 돌파냐? 돌파? 돌파다. 자, 6선 돌파입니다. 난 돌파 보고 5개약 buy 한번 찍을게요. Buy다 몰라. 위로 가자. 야, 밑으로 내려오지 마. 야, 뚫었는데? 뚫었는데 왜 다시 내려와? 아니야, 올라올 거야. 기다려봐. 야, 뚝 하지 마. 벌어지지 마. 그러지 마, 나한테. 야, 13,000불이야 또. 다시 한번 13,000불 되면 추가를 감행해 볼게요. 에라 모르겠다. 나 추가 한 번 더 하자. 추가 buy 추가. 아, 야, 왜 이렇게 높게 들어갔어? 10계약 들어갔습니다. 2,000불 목표. 6,000불 손청이야. 가자, 올라가자. 육선 다시 올라타러 가자. 간다. 양봉 가자. 그렇지. 양봉 뽑는다. 올라간다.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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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돌려 나가는 자리 아니야? 다시 한번 60선 돌파 시도하자. 야, 이 1000불 더 밑에 샀어야 되는데, 1000불 더 밑에 샀으면 지금 2000불 나왔단 말이야. 그렇지? 1000불 찍었다. 야, 간다. 가자. 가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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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야, 이, 야, 양봉, 이거 양봉 나오자. 양봉, 양봉, 양봉이야. 그렇지. 1200불 간다. 1500불 가자. 1700불. 야, 야, 2000불 보자. 2000불. 이야, 어우, 1000불 나.
야, 60선 올라탔잖아. 한번 빡 쳐야지. 자, 제가 야, 씨, 방송에서 웬만하면 3번 추가 안 하는데, 그지? 자, 마지막, 지금 6,000불이 넘었잖아, 그지? 야, 씨, 추가하려고 하니까 또 양복 나오냐. 씨, 맨날 추가는 높게 높게 시켜. 씨. 저 두 번째 추가가 잘못돼가지고, 씨, 서운하네, 진짜. 아, 세 번째 추가를 하고 싶은데, 아까 마이너스 9,000불에서 하고 싶었는데 벌써 올라와 버렸네. 기다려요. 세 번째 추가하려고 했는데 올라왔어. 아씨, 야! 나한테 왜 그러냐? 에라 뭐했다. 나는 마지막 추매 합니다. 에라 뭐했다. 마지막 추매. 세 번째 추매 15계약. 내가 방송에서 안 하는데 1만 불 손절. 딱 가자. 몰라 이제. 야, 60선 올라타는 자리인데, 그지? 그치, 그치, 그치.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가자, 가자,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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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이제 시작이야. 200불, 400불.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야, 이제 돌파다. 이제 진짜 돌파다. 이제 돌파. 500불, 600불. 야, 힘내. 1000불 넘었다. 그러지. 1300불, 1600불. 야, 큰 거, 큰 거, 큰 거. 그렇지. 2000불. 3000불 딱 보면 그냥 팔 거야. 뒤도 안 돌아보고. 그렇지. 2500불 간다. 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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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3000불. 야, 뭔가 이상. 간다, 간다, 간다. 그렇지. 몰라 이제. 난 3000불 보고 팔았어. 얼마 벌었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아, 49불 모자라. 아, 야, 나 3000불 넘게 뭐 팔았는데. 그래도 수익 났잖아, 그지? 자, 봐봐. 2951불. 짠! 389만원. 35분 가량 했다, 그지? 야, 씨, 더가. 이런, 씨. 3000불 넘게 벌 수 있었는데, 이런, 씨. 아, 내 돈. 자, 어찌됐든, 봐봐요. 여러분들 어디 가서 35분 만에 380만원을 벌 거야. 해외 선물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지금 주식시장 봐봐. 지금 주식에서 돈 버는 사람 있어? 어차피 주식해도 힘들고 해외 선물해도 힘든데 주식은 힘들고 돈도 잃어. 그지? 해외 선물은 힘들지만 380만 원을 벌어. 뭐 할 거야? 해외 선물 해야지. 여러분들, 이게 바로 해외 선물입니다. 물론 쉽진 않았지만 그래도 수익 나잖아. 에라 떨어진다. 그렇지. 이 썩을 놈들 확 죽어버려라. 아, 이런 만 가지면 안 되는데. 아, 릴렉스, 릴렉스. 아, 다시 한번 원래 이태양 프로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은 해외 선물이 답이에요. 주식시장이 너무 어려워. 주식시장에 돈이 없잖아. 주식시장에 돈이 없는 거는 없다는 건 뭐야? 그 돈이 다 해외 선물로 이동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해외 선물 시장이 아주 좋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11월에 뭐라고 했어요? 올해 4월까지는 해외 선물로 큰 돈 벌 수 있다라고 했죠. 근데 시장이 어떻게 됐어? 진짜 움직였지. 그리고 나서 4월 이후는 내가 잘 모른다고 했잖아. 그죠? 근데 이제 또 기회가 왔어. 지금 주식시장이, 국내 주식시장이 굉장히 많이 눌리고 있잖아. 힘도 없고 돈도 없고. 이제 7월부터 또 기회의 장이 옵니다. 작년부터 내가 뭐라고 했어요? 앞으로 짧으면 3년 주식시장은 횡보한다. 주식시장이 횡보하면 돈이 어디로 간다? 해외 선물로 간다. 여러분들 자신감을 갖고 아까 전에 내가 말씀드렸다시피 시간을 투자하던 돈을 투자하던 뭐라도 투자하면 해외 선물은 보답이 옵니다. 보답이 수익으로 와요. 지금 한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익난 이태양 프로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부족한 2%를 채워드리는 이태양 프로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크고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